이완용은 천팔백오십팔 년에 태어나 천구백이십육 년에 사망한 조선 말기와 대한제국 시기에 활동했던 정치인으로 대한제국의 외교권을 일본에 넘긴 천구백오 년에 을사늑약을 주도한 을사오적 중 한 명이며, 이후 정미칠적, 천구백칠 년, 경술국치, 천구백십 년 과정에서도 적극적으로 친일 행위를 하면서 대한제국의 국권 상실에 앞장선 인물입니다. 그로 인해 그는 역사적으로 매국노의 대명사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이십육 년 이월 십일일, 이완용은 육십칠 세의 나이로 폐렴으로 사망했습니다. 그는 생전에 자신의 묘가 훼손될 것을 염려하여 철저한 준비를 했다고 전해집니다. 이에 따라 조선 최고의 풍수지리를 동원하여 도굴과 훼손이 어렵고 명당으로 여겨지는 장소를 찾았으며, 최종적으로 전라북도 익산시 낭산면 선인봉 중턱에 자신의 묘를 조성했습니다. 그러나 친일 행적으로 인해 그의 무덤은 조성된 이후 지속적인 훼손을 겪었습니다. 일제강점기에는 일본이 그의 묘를 보호하기 위해 순사를 배치했으나 광복 후에는 관리가 사실상 불가능할 정도로 심각한 파손이 이루어졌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로 천구백사십구 년 반민족행위 특별조사위원회가 해체된 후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이완용의 묘는 더욱 심하게 훼손되었으며, 심지어 일부 유품과 묘석이 사라지는 등 묘소 관리가 사실상 불가능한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이러한 지속적인 훼손 속에서 천구백칠십구 년 이완용의 증손자인 이석현은 결국 가족회의를 거쳐 이완용의 묘를 파묘하고 유골을 화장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묘소에서 유골이 수습되어 화장되었고, 이후 무덤은 사실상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파묘 과정에서 이완용의 관이 일부 유실되었으며, 당시 관 뚜껑을 가져간 인부가 이를 바둑판을 만들기 위해 사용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바둑판은 훗날 원광대학교 박물관에서 발견되었으며, 국사학자인 이병도가 이를 사비로 구입한 후 자택에서 불태웠다고 전해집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명확한 사료보다는 구전으로 전해지는 이야기로 학술적으로 검증된 기록은 없습니다. 이완용의 묘는 역사적으로 그의 친일 행위에 대한 사회적 반감 속에서 지속적인 훼손을 겪었고, 결국 그의 후손이 직접 묘를 정리하고 유골을 화장하는 결정을 내리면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이는 대한민국에서 친일파 청산 문제가 지속적으로 논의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역사적 사례 중 하나입니다.